<clears throat> 아, 변수진님 안녕하세요. 제가 젊어지, 젊어졌다고요? 영동님 안녕하세요. 예. 이칠성님 안녕, 예, 칠성님 안녕하세요. 예, 오늘 이거 회의 날인데 지금 해철 선배 기다리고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머리가 많이 자랐다고요? 지금 머리 다 날라갔는데. 다들 오후에 뭐 하세요? 지자연님 안녕하세요. 아, 감사합니다. 아, 지디, 씨디, 승환이. 승환이 지금 뭐 하려나? 그냥 오늘 회의 날인데 기다리는 거 심심해가지고 한번 켜봤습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이게 채팅이 자꾸 사라지네. <clears throat>
저기요, 저기요.
네?
뭐 하시는 거야, 지금?
아, 지금 여기 유튜브 라이브 하고 있거든요.
나 찍는 거 아니에요?
아니에요, 아니에요, 아니에요. 저 찍고 있어요.
어, 나 찍는 거 같은데? 카메라 방향이 날 찍고 있잖아.
아니, 아니에요. 보셔도 되는데 저 찍고 있다니까요.
아, 알았어. 뭐, 뭐 하시는 건데, 지금?
예?
뭐 하시는 거냐고.
아, 유튜브 찍고, 유튜브 라이브, 라이브 하고 있어요.
유튜브?
예.
어, 유튜버예요?
예. 아, 뭐 제가 뭐 잘못했나요?
아니, 카메라를 나를 찍더라고, 아까.
아니에요, 아니에요, 아니에요. 저 찍고 있어요, 저.
아, 아, 알았어요, 일단. 유튜버라고?
예, 예.
알았어, 알았어.
되게 이상한, 네. 희한한 분이시네. 예, 카메라가 좀 그쪽에 있어서 예민하신가? 클릭님 뭐가 튀나요? <laughs> 되게 이상한 분이시네. 왜?
아니, 그, 뭐 나 찍는 거 아니에요, 지금?
아니라니까요. 저 찍고 있다니까요.
아니, 카메라가 나 쪽을 찍고 있더만.
아니, 아니, 저 찍고 있어요. 아, 저, 저, 저.
근데 뭐 하냐고, 지금.
아니, 이게 그 유튜브, 그, 그냥 이- 시청자랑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.
아, 끄라고. 아, 끄라고, 그러니까.
예? 예?
아, 끄라고.
아니, 왜, 왜 꺼요?
아, 끄라고. 지금 나를 찍은 것 같으니까.
아니에요, 아니에요.
아이, 사람, 진짜. 아이, 동생 같은데. 몇 살이야, 몇 살?
예?
몇 살이냐고.
나이를 왜 물어보세요?
아, 동생 같으니까 물어보는 거라고.
아니, 그냥 찍고 있는 건데, 왜, 왜 오- 오셔가지고 그러시는
아, 내가 보기가 싫다고.
거예요? 예?
내가 보기가 싫다고.
아, 그냥 지나가시면 되잖아요. 저 그냥 여기 앉아서 찍고 있는 건데, 아까부터?
왜, 여기 사장이야, 여기?
아니요.
어, 끄라고, 그러니까.
아니, 왜 꺼야 돼요, 제가?
아, 진짜 시끄럽게 하지 말고 끄라고, 진짜.
아, 제가 뭐 크게 소리 지르는 것도 아니고 그냥 라이브 하고 있는데 왜 오셔가지고, 갑자기 오셔가지고 왜 그러시는 거예요?
아, 끄, 끄라고, 끄라고.
아, 뭐 하세요?
아, 끄라고, 그러니까.
아니, 이거, 이거 다 찍히고 있어요.
아, 그러니까 할 얘기 있으니까 좀 끄라고.
아, 근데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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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시비 거시는 거예요?
어, 나 찍는 거 아니야?
아니라니까요.
아, 진짜. 너 어디 식구야?
네?
어디 식구냐고.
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? 지금 사람을 왜 쳐요, 근데?
너 필중이 형 알아?
누구요?
필중이 형 아냐고.
필중이 형이 누구예요?
만중이 형 알아?
누구야?
만중이 형.
아니, 지금 저, 이거, 아니, 아니, 그만 치세요.
아, 끄라고, 끄라고. 아, 끄라니까 이거 뭐 하는 거지?
아, 아니, 제가 뭐 잘못했어요?
아, 뭐야, 이거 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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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꺼.
아, 튀지 마시라니까요?
아, 꺼.
아니, 그냥 지금 저 기다리고 있는 건데 왜 그러세요? 네?
아, 나 진짜.
아, 왜 그러세요?
끄라고, 이거.
어, 일단 라이브 일단 끄겠습니다, 여러분. 죄송합니다.
따라와, 따라와. 따라와, 따라와.
아.